구독과 좋아요도 많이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이 전화번호 뒷자리 어떻게 되시죠?
팔이사사요.
음,
꽁이?
네네.
네, 꽁이 왜요?
귀가 애가 옛날부터 어렸을 때부터 네.
아, 그래요? 네, 언제만 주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애가 귀가 옛날부터 곰팡이가 자꾸 생겼는데 이게 괜찮아졌다가 또 생기고 괜찮았다가 또 생기고.
음. 어디야?
귀 속 안
귀 여기 여기랑 둘 다.
꽁이 다섯 살 맞나요?
네, 맞아요.
네.
이제 여섯 살 돼요.
네.
삼월 달에.
그러네요.
정신이 어, 그치.
가만히 있는 그거.
얘 원래 안 그러는데.
원래 의사 선생님 알아보지.
음.
그렇게 심하지 않은데 이, 요거 얘기하는 건 아니죠?
그거 그거 얘기하는 거예요.
예, 요거 음.
네, 네네. 요런 게 한 번씩 자꾸 생기더라고요.
귀, 귀 안은 아니고
피부병인지. 네, 귀 안은 제가 청소를 그래도 시켜줘서.
이쪽도 그렇고 사실 이렇게 접히는 부분에 이 살길이 맞 이렇게 귀를 쫑긋쫑긋 하면서 이렇게 접히면서 살이 맞물리면서 그런 거예요.
네. 아, 아,
이거는 먹는 약보다는 연고를
음,
음,
연고를 적어도 괜찮아지더라도 한 달 정도는 발라주세요.
음, 네네.
조금만 써가지고.
아, 쬐끔만요?
예,
음,
어, 네.
연고는 하나 줄 테니까.
이게 그냥 피부병인 거예요?
예, 피부병인 거예요.
어. 아, 확실히 피부, 아, 네네네네네.
음.
심한다고 좋은 거 아니니까 조금만 해가지고 꾸준히 발라주세요.
네. 아, 네네. 꾸준히요?
예.
네네. 아이, 감사합니다.
예, 사천 원이요.
네네. 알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오늘 강아지들이 많이 없네.
오늘 평일이니까.
응. 아, 우리 그땐 토요일날, 토요일이었나?
어, 주말에 왔었잖아.
토요일날 엄청 많았는데, 그치?
어, 장난 아니었어.
야, 무슨 병원에 와서 연고 줬는데 사천 원 동물병원에서. <laughs> 그치?
여기 진짜 나 옛날에 다니던, 다니던 동물병원은 진짜 비슷해.
진짜 여기 최고야, 이 병원.
그 선생님도 뭐 하나 이렇게 하면 이게 뭐 심각한 거 아니라고 이러면서 연고 하나 바르면 된다 이렇게 했거든.
응.
야, 근데 딴 병원 가면은.